번째입니다. 저항선 바깥에 존재하고 대상자의 안녕상태 혹은 스트레스원에 대해 정상 범위로 반응하는, 그러니까 이거는 정상 방어선을 얘기를 하죠. 그럼 답은 사 번인 것 같아. 자, 외적 변화에 방어할 잠재력을 가지고 환경과 상호작용하며 외부, 자, 외부, 외부 자극으로부터 대상체를 일 차로 보호하는 쿠션과 같은 기능. 뭐 설명 다 나왔네. 답은 네, 사 번입니다. 자, 삼십구 번이에요. 자, 일 차 예방에 해당되는 거. 자, 저항선은 강화함으로써 기본구조를 보호하는 거 몇 차? 이 차지, 이 차. 자, 기본구조가 파괴됐을 때 발생 가능한 문제를 예방하기 위한 보건교육 몇 차? 삼 차죠. 삼 차. 어떤 분들은 보건교육이니까 일 차 아니냐고 그랬는데 보건교육은 일 차, 이 차, 삼 차 다 됩니다. 그렇죠? 자, 삼 번 스트레스원을 제거하거나 유연방어선을 강화하는 거 당연히 일 차. 자, 스트레스원이 정상방어선을 침입해서 증상이 나타났을 때 문제의 조기 발견 이 차지, 이 차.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는 거죠. 자, 사십 번입니다. 우리 네 가지 맵. 네, 네 가지 맵 기억하시죠? 맵 이론에서 네 가지 사정 요거 요것이라 라고 표현했고요. 자, 일단 일 번 지역사회 건강 수준 사정 아니죠? 그럼 뭐였었어요? 보건 현황 사정이에요. 보건 현황. 그래서 틀린 거고, 외부 환경의 변화 영역, 맞죠? 변화 영역 사정하는 거 맞습니다. 답은 이 번 같고요. 지역사회 보건의료 체계야? 보건의료 체계 있었어요? 있었던 것 같은데. 음, 그게 아니라 정확히 따지면 지역 보건체계, 의료체계 아니에요. 지역 보건체계입니다. 그죠? 말 갖고 장난을 쓰니까 좀 신경 쓰셔야 돼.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지역사회 목표와 강점, 어, 강점 사정 있었는데. 근데 목표가 아니라 주요 관심사야. 주요 관심사. 그죠? 그래서 말 갖고 장난 농기 요 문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정확하게 외워야 되겠구나. 그래서 다시 한번 일 번은 지역사회 보건 현황을 사정해야 돼. 이 번은 맞는 얘기고, 삼 번은 보건의료 체계가 아니라 보건체계야. 지역보건체계입니다. 그리고 지역사회 목표가 아니라 주요 관심사와 강점을 사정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답은 이 번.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이론은 다 끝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 차 보건의료 건강증진 좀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보시면 농특법상 보건의료 전담공무원의 의료행위. 자, 전담공무원은 음, 의료행위가 있고 의료행위 외의 행위도 있습니다. 두 가지 다 하고 있거든요. 이 중에서 의료행위에 해당되는 게 뭐냐 이거죠. 자, 근데 이걸 모르더라도 감으로 잡히지 않나 모르겠어. 일 번 급성질환자의 요양지도 및 관리. 왠지 틀렸다고 느껴야 돼. 왜? 급성질환 때문에. 그럼 뭐예요? 만성병 환자입니다. 만성병 환자의 요양지도 및 관리하면은 맞는 거죠.
자, 두 번째도 왠지 틀렸다고 느끼셔야 돼. 왜? 고위험, 고령이고 임산부의 제왕절개? 당연히 우리가 못하죠. 그건 뭐예요? 정신, 정상 분만 시에 분만 개조는 가능합니다. 그치? 자, 상병 상태를 판별하기 위한 진, 어, 우리 진찰도 하나요? 네, 검사, 진찰도 하고 검사도 합니다. 그래서 답은 삼 번인 거고요. 그다음 네 번째는 이게 응급수술, 이거 말도 안 되는 거지. 그래서 이걸 모르더라도 감을 좀 잡을 수 있게끔 문제가 쉽게 나왔습니다. 하여튼 답은 일 번인 거고, 그러면 사 번 같은 경우는 뭐냐면 응급조치가 필요한 환자에 대해서는 응급처치를